하나의 나 들어와서 안에까지 들어. 그냥 여자님 뭐 말 조금 물어볼 거 있어서 그래요. 그리고 아니 그냥 말 좀 물어보더니 그냥 시간만 되고 왜 이렇게 안 들어오나. 그리고 그냥 그날 하루는 저거고 그 이튿날부터 둘이서 친구 또 둘이 변호사라고 있어. 그 사람하고 둘이 가서 다 이렇게 해봐도 없더래요. 거기도.
군인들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보안부대라는 게 들어왔습니다. 예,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얘기하면 경찰 같은데 그 유니폼이 조금 달라요. 어떻게 다르냐면은 군인들은 누런색이었었고 이 사람들은 그 녹색이라고 그럴까? 그 나무 색깔 그런 근데 그 생긴 거는 똑같은데 그 유니폼 색깔이 다릅니다. 이제 그 사람들이 오면서 어떤 이 남쪽에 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이제 어떤 그 정화를 해야 되는 그런 구체적인 그 안을 그 사람들이 지시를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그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 동네에 있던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견장을 갖다가 빨간 걸 칠하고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사람들인데. 저희 아버님은 이제 그렇게 상황이 되니까 당분간 피해 계셨어요. 그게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에 너무나 가족적이라고. 자식에 대한 그런 거, 그 부인에 대한 거, 그 자식에 대한 거는 나도 그걸 받았다고 지금 내 생각을 하는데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이 그 다시 집으로 오시게 한 게 아닌가. 그래 이제 제일 처음에 와서 한 것이 그 사람들이 차업을 시작을 했지. 이제 저런 데 다 뭘 붙인다고. 그 물건을 꺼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그게 날이 가면 갈수록 어떤 그 공포심이 자꾸 조성이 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어떤 때 와서 찾으라고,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와가지고 이제 뒤져가지고 쌀 같은 게 있으면 그걸 가져가고. 그러니까 이제 우린 쌀도 떨어지고. 공포심이 이렇게 사회에 조장되는 거는 그때 있던 사람이 아니면 참 그거 알기 어려울 거예요. 그러더니 이제 그 7월 그게 27일로 난 기억을 하거든요. 그때 이제 문을 두들겨서 사람이 들어오더니 잠깐 가시자고 말이지.
뭐 말 좀 물어봐.
그래서 이제 요 근처에 그게 아마 파출소일 거예요. 그 경찰서 파출소. 그걸 그 사람들이 이용을 했지. 거기 사람들을 많이 갖다 놨어요. 그래 이제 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심의를 해가지고 내보낸 사람도 있고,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뭘 가져왔느냐, <laughs> 우리 아버지도 이렇게 어려우니까 이런 것이 또 우리한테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될는지 모르겠다. 그래가지고는 가지고 있던 시계를 풀러가지고 그걸 집으로 보내셨어요.
도장.
그래 이제 그러고 나서는 뭐 다시는 소식을 못 들은 거죠. 이북으로 다들 데리고 갔다 뭐 이제 이런 얘기 있고, 또 이제 그 증거로는 그때 그 같이 이렇게 가다가 서울 시내에서 도망친 사람도 있고, 또 의정부 같은 데를 가다가 도망친 사람 와서 자기네가 몇백 명이 그렇게 하는 걸 봤고, 자기가 거기 한 일원으로서 거기까지 갔다 도망을 치고, 이제 그 대부분의 도망친 계기를 보면은 그 미국 비행기가 왔을 때예요. 그것이 오면은 이제 다들 그 경비를 하던 사람들도 다 땅에 이렇게 하고 할 때 그 속에 들어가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 사람들이 가고 나면 이제 일어나서 오고, 또 어떤 분들은 뭐 전차에 태워가지고 가는데 그 자신이 이런 열 철사 같은 걸 해가지고 이렇게 그 수갑을 이렇게 풀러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도망친 그런 얘기도 이제 그때 들었어요.